<laughs> 좀 그런데. 자, 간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더하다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정훈입니다. 촬영을 또 오랜만에 하게 되니까 약간 어색한 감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또 뭐 하다 보면 어떻게 되겠죠. 여러분, 인생은 항상 그런 겁니다. 일단 하셔야 됩니다. 해야 무슨 일이 벌어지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선호하는 스포츠 브랜드는 나이키, 그러니까 Just do it이죠. 일단 무조건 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일단 오늘 뭐 어색해도 촬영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자, 오늘 주제 뭐죠? 여름철에 코 성형을 해도 되느냐 마느냐, 이거 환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고요. 여름철에 코 성형을 해도 되느냐 마느냐, 여름철에 코 성형을 해도 되느냐 마느냐 물어보신다면 여름에 코 성형을 꼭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도 여름철에 이제 수익이 <laughs> 있어야 되니까. 일단 여름철에 코 성형을 해도 되느냐 마느냐를 이제 따졌을 때 우리가 이제 그러면 여러 가지로 좀 구별해서 따져보면 조금 더 쉽겠죠, 그죠? 그래서 일단은 여름철에 이제 성형을 해도 되느냐 마느냐, 이제 기온, 그 다음에 습도 이런 날씨하고 그 여름철로 인한 이제 몸의 컨디션, 요 두 가지가 아마 영향을 미친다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처음에 이제 기온으로 인한 역할 자체는 솔직히는 뭐 현대사회 도시에 사시는 분들은 대부분 다 여름철에 되면 시원한 에어컨 밑에 들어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기온에 의해 가지고 영향을 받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이제 본인이 하시는 직업 자체가 여름철에 이제 잠깐의 휴가를 내서 코성형을 할 수는 있지만 그 휴가 기간을 제외하고 나머지는 이제 조금 고온 다습한 환경에 노출이 많이 된다든지 아니면 이제 너무 햇볕을 많이 내리쬐야 되는 상황에 노출이 된다든지 하게 되면 그때는 아무래도 성형을 좀 미루는 게 나을 수가 있겠죠. 뭐 겨울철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이제 극단적으로 저온의 공간에 이제 혈관이 수축되고 피부에 이제 뭐 피가 잘 안 가는 그런 상황에 노출되는 그 극단적인 기후에 노출되는 상황에 놓이게 되는 상황이라면 그때는 성형을 미루는 게 좋겠죠. 이제 뭐 고온 다습한 환경이 뭐 그런 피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느냐, 일단은 뭐 고온 다습한 상, 그 환경 자체가 상처를 낫게 하는데 크게 영향을 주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선블락하고 뭐 그늘을 막으면 상처가 잘 낫진 않지는 않겠죠. 이제 우리 몸이 그 여름에 반응을 하면 땀을 흘리잖아요, 그죠? 근데 땀에는 염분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염분기는 상처의 이제 회복을 조금 더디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땀을 많이 흘리는 상황에 노출이 된다. 이제 그렇게 된다면 여름철에는 성형을 미루는 게 좋지만, 근데 보통은 이제 바깥에 잠깐 나가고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뭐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어떤 극단적인 기후 환경에 놓이는 게 아니라면 대부분 다 에어컨 밑에 있기 때문에 여름철에 성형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여름 되게 되면 왜 보양식이라는 걸 먹잖아요. 보양식을 먹는 이유가 여름철에 되면 좀 허하다. 이제 우리가 땀을 많이 흘리고 고온에 이제 노출이 되면서 이제 몸이 좀 허해지게 됩니다. 그럼 아무래도 이제 그런 상황에 아까, 아까하고 좀 겹치긴 하지만 그런 상황에 노출이 되는 사람들은 상처의 회복이 조금 더뎌질 수 있겠죠. 몸이 컨디션이 나쁜 만큼. 그래서 몸이 여름철에 되면 특히나 근데 아무 상관없이 에어컨 밑에 있지만 잠깐의 이제 더위에 노출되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좀 기력이 좀 많이 쇠해진다거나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 반대로 추위를 너무 약해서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죠. 그죠? 그런 경우에는 조금 미루시는 게 좋겠지만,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여름철이라 해가지고 꼭 성형을 미룰 필요는 없고요. 왜냐하면 대부분은 컨트롤되는 더위를 이제 피할 수 있는 공간이 있게 되고 잠깐의 노출은 괜찮고, 여름철에 본인 몸의 컨디션 자체가 굳이 막 뭔가를 따라가는 상황이 아니라면 제 생각엔 여름철에 성형을 하는 건 크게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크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처를 깨끗하게 하고 뭐 상처 관리를 잘 해주고 몸의 컨디션을 좋게 해주고 뭐 하는 것 자체는 어떤 계절에 하느냐에 상관없이 늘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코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코 주변에 이제 적용돼야 되는 연고나 아니면 약이나 아니면 이제 본인이 이제 몸의 컨디션을 위해 가지고 먹어야 되는 어떤 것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좀 주의를 하는 게 좋겠죠. 그 외에 솔직히 뭐 에어컨 밑에 있는데 뭐가 걱정이에요. 아마 에어컨 밑에 있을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뭐 여름철에 코 성형을 해도 되느냐, 성형을 해도 되느냐, 뭐 하셔도 됩니다. 뭐 극단적인 거, 본인 몸의 컨디션이 여름에 꼭 안 좋아지는 사람이 있다든지, 아니면 이제 휴가 기간 중에 수술하는 기간 중을 빼고는 고온 다습한 환경에 장기간 노출이 돼야 된다든지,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뭐 기후하고 상관없이는 성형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이상 더하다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정훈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